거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첫째, 지니는 사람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공짜로 그냥 뭐가 오겠지. 절대로 안 돼요.
어, 선생님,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부적을 지니고 있거나 어디 붙이시거나 어, 가지고 계시는데 어, 부적을 쓰고 받기 전에 꼭 알아야 될 것, 어, 이런 걸 일러주시면은 또 사람들이 참고해서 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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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적을 지니기까지는 그 사람이 첫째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부적을 지녔겠죠. 믿음이 없는 사람은 부적을 지니지 않습니다. 뭐 그걸 해서 뭐 할까 생각하는데 부적을 어찌 지니겠어요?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러한 최소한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부적을 지닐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신도 사실은 우리가 신제자도 마찬가지요. 어떤 기도의 정성을 드리는 것도 내 마음이 기도를 하는 것이지 형식적으로 절만 그냥 그냥 아무 내용도 없고 뜻도 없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 신은 마음을 통해서 이 마음의 문을 통해야만 신의 기운이 우리가 감응을 합니다. 그래서 부적 또한 첫째, 지니는 사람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 부적을 지님으로 인해서 나는 정말 꼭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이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마음도 없이 뭐 이게 뭔데 뭐, 뭐 전혀 도, 도움을 줄라 그러다가도 그 마음의 문이 닫혀서 가질 못해요. 뭐 부적을 그냥, 그냥 주나요? 부적은 신제자가 정말 어떠한 그 적절한 시기에 신제자도 그 부적을 내리기 위해서는 비린 음식도 가리고 그 다음에 뭐 바쁜 시간에는 또 안 될 것이고 어, 적당한 알맞은 시간에 노력을 해서 정성을 해서 내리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또한 공짜로 지니지도 않습니다. 어떠한 그 합당한 어떤 그 대가가 치러지는 것인데, 그런데 그 부적을 지니면서 마음도 뜻도 없이 지니면 효험이 안 가겠죠. 그래서 부적을 지니면 내가 꼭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적은 영물이기 때문에 어떠한 신제자가 당부하는 것이 있어요. 혹시라도 그 사주에 이 부적을 지니는 동안에 장례식장은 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피해서 안 가시는 것이 좋아요. 사주에 있어서 어떤 경우에는 장례식을 갔다 와서 따라들고 묻어드는, 거기는 말 그대로 영혼이 왔다가 갔다가 저승의 문이 열려있는 상황이다 보니 험한 조상도 저승사자도 거기는 말 그대로 영혼의 천국이잖아요. 거기가 장례식장이. 근데 사주에 있어서 어떤 분은 그런 데 가서 따라들고 묻어드는 그런 기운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부적을 지니면서 어떠한 조심을 해라는 어떤 당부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거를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부적을 지니면서 너무 서, 술을 먹고 너무 흥청망청해도 안 됩니다. 너무 흥청망청 내 자신도 모르고 남 자신도 모르고, 그 다음에 부적을 지니면서 범법 행위를 하시면 안 돼요.
뭐 도죽질을 한다든가, 뭐 그러진 않게 좀 사람을 찔러 죽인다든가, 정말 나쁜 악행을 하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늘의 기운을 받겠습니까? 그죠? 그거는 기본적으로 지켜를 주셔야 돼. 나쁜 짓을 하면서 내가 도, 정말 좋은 도움을 어떻게 받겠습니까? 그죠? 정말 또 인연에 있어서 정말 귀한 인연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면 인연 합의가 되는 어떤 나비 부적이라든가 이런 거를 지니게 되는데, 만약에 그동안에 남녀의 관계가 굉장히 좀 무분별하게 그래 했던 사람은 그런 거를 안 하셔야 돼요. 나비 부적을 지니고 정말 귀인을 만나려고 하는데 그동안에 해왔던 어떤 문란한 생활을 계속하면서 어떻게 효험을 받겠습니까? 부적은 영물이거든요. 저희 법당에서는 엄청나게 부적의 효험을 가지고 어, 많이 효험을 보신 분들이 많은데, 부적을 주면서 분명히 조심하고 지켜야 될 사항을 얘기를 해줍니다. 그거를 지키지 않고 그냥 공짜로 그냥 뭐가 오겠지, 절대로 안 돼요. 지켜야 되는 바가 분명히, 우리는 부적을 주기 전에 어떤 어떤 조심성이 있습니다. 얘기를 해드려요. 근데 사실 어렵지는 않아요.
선생님, 그러면 부적에도 유효기간이 있나요?
어, 첫째, 그 일반적인 부적은 일 년은 유효합니다. 일 년은 유효하고, 그 다음에 삼재 부적 같은 경우에는 삼 년은 유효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특수 부적 같은 경우에는 평생 가는 것도 있어요. 부적에 따라서 유효기간이 다 틀립니다. 또 그 다음에 여행 부적 같은 경우에 멀리 여행을 간다. 여행 갔다 오고 나면 그 부적은 유효기간이 끝나버려요. 여행 갔다 오고 나면, 여행이 만약 삼 일이다. 뭐 한 이십 박 이런 경우에는 이십 며칠 동안 안전사고와 여러 가지 뭐 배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뭐 기차를 타고 그런 어떤 모든 목적 부잖아요. 그죠? 그러면 갔다 오고 나면은 그거는 소멸하게 돼 있어요. 부적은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부적을 이제 유효기간이 지나서 이거를 이제 처리를 해야 하잖아요.
네. 음.
효험이 끝났으니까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소각을 하셔야 돼요.
아, 그냥 불로 태우면 돼요.
네. 근데 불로 태우는데 아무 데서나 태우면 안 돼요. Nope. 물이 흐르는 곳에, 불이, 불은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종이도 있고 불이 있고 이게 뭐 아무리 작은 불씨라도 잘못하면 훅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되었든 세탁실이 되었든 물이 흐르는 곳에서 불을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소각을 물로 이렇게 떠내려 보낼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그것도 또 무서우신 분들은 가져가신 법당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 소각을 해드려요.